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앞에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레드 주얼리랍니다. 레드 주얼리는 잎장 뒤에도 이렇게 빨간 아이도 있고요. 모두 다 이렇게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아이도 개중에 있고요. 이렇게 크기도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가로가 10cm는 충분히 되는 아주 사이즈도 좋고 이 아이는 강추를 하는 아이랍니다. 레드 주얼리 10,000원입니다. 블랙 주얼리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 주얼리 굉장히 고가 창이다가 지금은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지금 이렇게 블랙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물이 들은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렇게 빨갛게 지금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 아이는 밑에 자구를 또 두 개 이렇게 달고 있네요. 이 아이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크기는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신디 로제트가 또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런 모습으로 지금 담겨 있어요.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 로제트 생김새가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신디 8,000원입니다. 로즈 가넷 레드입니다. 손톱이 빨간 손톱이 굉장히 이렇게 매력적이고요. 테두리마다 금빛이 이렇게 살짝 나는 듯이 치와와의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로제트가 모두 다 7.5cm 되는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모두 이렇게 테두리마다 금빛이 살짝 나는 듯이 이런 모습입니다. 로즈 가넷 레드 10,000원입니다. 흑기사입니다. 흑기사는 지금 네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렇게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핑크빛으로 잎장이 아주 이렇게 짱짱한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8,000원입니다.
그리고 스콜피오 델카로, 스콜피오 델카로는 또 연두빛에 빨간 손톱이 아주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죠. 스콜피오 델카로 10,000원입니다. 사포테입니다. 샤포테는 또 모두 다 이렇게 재입고가 또 이렇게 많이 되었어요. 샤포테 잎장 뒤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 아이도 인기를 많이 받은 아이랍니다. 이렇게 잎장 뒤에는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 예쁘죠. 사포테는 한 포트 5,000원입니다. 그리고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는 잎장이 많이 이렇게 많이 짧아졌고요. 잎장도 모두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10,000원입니다. 또 샬롯이 이번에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잎장이 이제 이 아이도 많이 이렇게 짤막해졌고요. 이렇게 잎장이 짧으면서 잎장이 많이 통통한 이런 모습으로 많이 이렇게 달구어진 상태랍니다. 모두 이렇게 잎장이 많이 이렇게 짤막하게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고요. 샬롯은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라탐입니다. 라탐이 너무 많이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모두 하나하나마다 아주 이렇게 로제트가 예쁘게 이렇게 외두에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또 이렇게 이두로 담겨 있는 아이도 있고요. 외두도 있습니다. 모두 너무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라탐 6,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는 잎장이 통통하게 피멍이 들듯이 이렇게 크는 아이죠. 꾸준히 이 아이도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모르파티 4,000원입니다. 제스타입니다. 제스타는 밑에는 이렇게 목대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모두 이렇게 위에는 빨갛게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는 아이도 있고요. 또 이두로 담겨 있는 아이도 있고요. 또 얼굴이 큼직하게 외두로 이런 식으로 담겨 있는 아이도 있어요. 예, 가격은 한 포트 4,000원입니다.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는 요즘 색감이 아주 이렇게 예쁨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 다 이렇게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는 잎장이 아주 이렇게 통통하게 핑크빛으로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은 이 아이들은 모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제 핑크빛으로 조금씩 이렇게 점차 물이 들어가는 이 모습이 굉장히 예쁘네요. 아마빌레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도 이렇게 잎장이 아주 짱짱한 이런 모습으로 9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5,000원입니다. 그리고 흑장미가 이렇게 보랏빛을 많이 이렇게 내고 있고요. 모두 화분 화분마다 보랏빛으로 많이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흑장미 7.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흑장미는 6,000원입니다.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는 또 연두빛에 이렇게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빨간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이 아이도 굉장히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모두 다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샤롤로즈가 이렇게 세 포트 남아 있네요. 핑크빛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지금 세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샤롤로즈 6,000원입니다. 애플파이 색감이 이 아이는 또 굉장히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애플파이 이런 모습이고요. 잎장 뒤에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앞에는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잎장 뒤에는 모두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 있어요. 애플파이 7,000원입니다. 피멍 삼펜입니다. 피멍 삼펜은 이 아이는 많이 이렇게 달구었더니 잎장이 이렇게 짧아지면서 아주 통통해진 이런 모습이고요. 피멍으로 이렇게 한가득 피멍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솜니엄입니다. 솜니엄이 이번에 모두 새로 입고된 아이들인데 너무 많이 이렇게 예뻐진 것 같아요. 잎장도 통통하고 이렇게 짤막해지면서 아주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많이 달구어져서 아이들이 아주 이렇게 통통한 이런 모습으로 모두 담겨 있어요. 솜니엄은 한 포트 10,000원입니다. 그리고 꽃지가 지금 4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꽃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꽃지는 6,000원입니다. 리디아입니다. 리디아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태고요. 색감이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모두 지금 붉은 빛이 많이 나는 이런 상태입니다. 리디아 8,000원입니다. 아즐라타랍니다. 아즐라타는 한 화분에 이렇게 여러 얼굴이 되고요. 이런 모습으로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아즐라타 10,000원입니다. 러블리 베어, 이 아이는 러블리 베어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7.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화분에 넘치도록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모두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가격은 5,000원입니다. 철화 몇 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핑크 철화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넓게 생겼고요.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핑크 철화 6,000원입니다. 밥은 이 정도 되고요. 한 포트가 또 이렇게 들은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어요. 그리고 레드 크라우스 철화, 레드 크라우스 철화는 약간 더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는 지금 세 포트가 이렇게 남았습니다. 6,000원입니다. 그리고 보헤미안 철화, 보헤미안 철화는 이렇게 잎장이 윤기가 이렇게 반지르르 이렇게 나고요. 한 포트는 이 정도 됩니다. 보헤미안 철화 6,000원입니다.
그리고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는 밥이 이 정도 되고요. 또 이런 아이도 있고요. 한 포트가 굉장히 이렇게 풍성하게 담겨 있어요. 브레이브 철화는 8,000원입니다. 그리고 티피 철화입니다. 티피 철화는 이렇게 담긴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어요. 티피 철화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한 포트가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되게 담겨져 있고요. 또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파스텔 8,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조금 큼직하게 생겼고요. 보랏빛이 살짝 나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가격은 블루 서프라이즈 8,000원입니다. 모두 외두로 이런 모양으로 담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는 크기가 13, 4cm 정도는 나옵니다. 그리고 자칼입니다. 자칼은 또 새로 입고가 이렇게 많이 되었어요. 조금 더 물이 든 이렇게 핑크빛도 있고 초록빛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조금 더 물이 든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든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7.5cm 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자칼 5,000원입니다. 피치앤크림이 지금 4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밑에 하엽이 굉장히 이렇게 많고요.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엽 정리를 다 하면은 이런 목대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지금 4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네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살몬입니다. 살몬은 밑에 목대가 살짝 있고요. 지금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11cm 정도, 12cm 정도 될 것 같아요. 핑크빛으로 물이 이렇게 살짝 들어 가지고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살몬 8,000원입니다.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핑크 크리스탈도 로제트가 이렇게 굉장히 투명하고 예쁘죠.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굉장히 이렇게 핑크 크리스탈은 이름처럼 아주 투명하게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크기는 10cm 정도 나오네요. 모두 이런 모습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6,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상아입니다. 상아는 이렇게 뽀얀 이렇게 백분을 바르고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상아 7,000원입니다. 홍상생술은 지금 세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네요. 예, 한 포트 6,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랑콤입니다. 랑콤도 이렇게 뾰족뾰족한 빨간 손톱이 또 아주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잎장도 도톰하고요. 랑콤 10,000원입니다. 칸자르가 지금 이렇게 두 포트 남아 있어요. 이 아이도 잎장이 도톰하게 생긴 창입니다. 칸자르 10,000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는 화분에 이렇게 삼두군생이고요. 이 아이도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하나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